다음은 지난 칠 일 제주 해군기지에 있었던 민간인 무단 침입 관련인데요. 당시에 한 시간 넘게 군이 이 사실을 인지하지 못해서 경계에 구멍이 뚫렸다는 지적이 나왔었는데 조사 결과 CCTV조차 몇 달째 작동하지 않았던 걸로 드러났습니다. 한승현 기자입니다.
지난 칠 일 오후 제주 서귀포에 있는 해군기지에 민간인 두 명이 철조망을 절단하고 침입했습니다. 제주 해군기지 건설에 반대하는 활동가들이 해군이 구럼비를 발파한 지 팔 년 되는 날 부대 진입을 시도한 겁니다. 경계가 뚫린 건데 부대에서 이 사실을 인지한 건 한 시간이나 지나서였습니다. 철조망 훼손을 인지하자마자 출동해야 할 오 분 대기조는 사십여 분이 지나서야 현장에 출동했습니다. 그동안 기지에 진입한 민간인 두 명은 한 시간 반 넘게 부대 이곳저곳을 돌아다녔습니다.
아, 해군에서 어떻게 들어왔냐라고 그렇게 물어서 뭐 제가 걸어서 들어왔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그때부터 이제 군대 내 비상이 걸리게 된 것 같고.
문제는 또 있었습니다. 이들이 끄는 철조망 인근의 CCTV는 외부인이 접근하면 경고음이 울리도록 돼 있었지만 울리지 않았습니다. 지난해 교체한 CCTV 카메라가 기존 시스템과 호환이 되지 않아 작동이 안 되는 걸 알면서도 수개월 지나도록 방치했던 겁니다. 해군은 감지 센서가 작동하지 않자 개선 작업을 하고 있었다며 방치한 것은 아니라고 해명했습니다. CCTV 화면 칠십여 개를 지켜보는 감시병도 두 명뿐이었습니다. 게다가 철조망을 끊기 전부터 부대 진입을 요구하던 민간인들이 사실상 무단 진입까지 예고한 것도 상부에는 보고되지 않았습니다. 군은 기지 전대장에게 책임을 물어 보직 해임하고 함대 사령관 등 관련자들을 엄중 조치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. KBS 뉴스 한승현입니다.